네, 리얼스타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커버할 종목은 스피어 그리고 에이치브이엠 이렇게 스페이스X향 특수합금을 이제 이 납품을 하는 1차 벤더 종목 위주로서 종목 상담할 텐데, 그 중에서 top pick인 스피어의 이 주가가 얼마만큼 또 반등을 줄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우주항공 섹터에 대한 전반적인 또 분석까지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가 스피어 종목을 하기 전에 우주항공 테마가 최근 들어서 어떻게 해서 상승을 했고 또 어디까지 반등을 줄지, 그리고 이 기간이 얼마쯤일지도 저희가 한번 상담을 드려야 되는데, 자, 먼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26년 상장 가능성이 얼마 정도 될까요? 저는 거의 한 99% 정도 가능성 있다고 보는데, 왜냐면 현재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는 1200조에서 2000조까지 우리가 시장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상장 앞당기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기술 개발에 대해서 자금 조달 이슈가 있습니다. 워낙 한번 이 로켓을 쏘아올 때 로켓 안에 이제 위성이 탑재가 되는데 이 천문학적 금액이 소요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좀 우리가 비용을 좀 다운시켰던 이유가 사실 1차 부스터에 대한 재활용 여부입니다. 그러면서 한 번 발사할 때 비용이 약 한 500억 정도로 많이 이제 감소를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부스터를 재활용하는 게 한 24회 정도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 아마존의 블루 오리진이 이제 성공을 했고요. 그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또 스페이스X도 또 재활용에 대해서 성공에 계속 이제 이 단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그렇다면은 레포트 분석하기 전에요. 여기 기사된 내용부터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첫 번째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국에 상장돼 있는 이 플래닛 랩스라는 종목이 지난 금요일날 4%대 가량 반등에 성공했고, 목표 주가가 한 20달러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계속 상향을 하겠죠. 이제 뭐 로켓 랩이라는 기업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그 종목들도 우상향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보니까 이 스페이스X의 상장 이제 예고 때문에 최근에 ETF 여기 이제 종목들을 한데 묶어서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ETF 상품들도 주간 수익률, 월간 수익률 덩달아 상승하고 있습니다. 주간 수익률을 봤더니 한 주간 한 ETF 우주항공 테마 미국 상장이죠. 한 10%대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로켓랩 비중이 많아요. 미국 상장, 그 다음에 조비 같은 건 요 종목 보지 마시고요. 왜냐 원체 종목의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AST, 스페이스 모바일 이렇게 종목들이 최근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상승세를 보여줬고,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우주항공 ETF 같은 경우에 이제 플러스 우주항공 UAM이라는 ETF가 있습니다. 이 수익률 2위인데요. 한국항공우주, 대한항공, 뭐 인텔리안테크 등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항공항공우주는 이 스페이스X와 당연히 섹터면으로는 겹치지만 항공항공우주는 뭐죠? 우리나라 인공위성 관련된 개발하는 업체죠. 한화시스템하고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요. 그래서 스페이스X의 직접적 연관성보다는 간접적 연관성. 대형주 단에서는 당연히 투자에 대한 매력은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스피어하고 또 HVM이 아마도 벤더에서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두 종목을 상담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요, 블루 오리진이 11월 13일 날 제프 베조스, 우리가 아마존 회장이죠. 블루 오리진이 이번에 미국의 플로리다 우주군 기지에서 뉴글렌 대형 로켓이죠. 두 번째 시험 발사에 성공을 했고, 1단 로켓 재사용에서 실패를 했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1단 부스터 회수하면서 재활용에 대해서 우리가 성공 스토리를 썼습니다. 자, 이번에 탑재되는 그 위성은요, 에스케이프 2기가 탑재가 됐습니다. 이게 화성 탐사용으로. 그래서 화성에 우리가 얼마만큼 도달을 해서 우리 이 인간이 또 화성을 우리가 지구처럼 활용하는 데 있어서 1차적인 목표가 탐사입니다. 그 탐사를 성공을 했다라는 측면으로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은 스피어하고 HVM의 그럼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 스피어가 합금을 제작합니다. 자, 우리가 합금 제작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주 이 위성 그리고 로켓은 특수합금으로 제작을 돼야 돼요. 왜냐면 경량화, 그 다음에 각종 이제 그 고강도의 측면으로 봤을 때 항공에 대해서, 우주항공에 대해서 화성까지 도달하려면 각종 이제 그런 부식이라든가 이런 거에 좀 민감하기 때문에 특수합금으로 제작을 합니다. 뭐 니켈이 함유가, 고니켈이 함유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이 스피어의 매출을 보면 이번에 7월 달에 한 800억 정도 스페이스X양 대량 수주가 성공을 했죠. 그리고 이번에 미국 우주항공사로부터 약 한 80억 규모의 또 수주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실적을 봤더니, 자, 0101 화면 볼게요. 뭐 HVM도 똑같습니다. 스피어 보니까, 자, 여기 스피어죠. 작년에 매출액 26억에서 이번에 3분기 합산까지 680억, 무려 30배 가까운 매출 성장 나왔죠. 영업이익 흑자 돌아섰죠. 순이익도 완벽한 흑자에 돌아섰습니다. 그러면 HVM도 볼까요? HVM도 지금 450억에서 3분기까지 430억. 그러면 작년에 450억 대비 증가율이 31% 매출 증가요. 또 영업이익도 흑자를 보였습니다. 근데 성장폭이 더 큰 게 누구였죠? 스피어였죠. 예. 자, 1차 벤더는 일단 스페이스X는 스피어입니다. 근데 스피어에 누가 위탁 생산을 하느냐? 바로 HVM이 스피어 쪽으로 공급하고 스피어가 또 스페이스X에 이렇게 공급하는 구조라서 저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종목으로는 스피어를 보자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지금 저희가 그냥 접근하는 것은 굉장히 저는 우려스럽다. 왜냐? 지난주 금요일에 윗꼬리가 달렸죠. 자, 여기 윗꼬리, 여기 윗꼬리가 아주 동일합니다. 상대적으로 저희가 진입하는 시점은 12,000원 안착하고 나서. 예, 그래서 저는 다음 주 투자 전략에 대해서는 스피어가 반등을 준다고 그냥 쫓아붙는 게 아니고 종가상 12,000원 안착 시에 투자의 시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목표 주가 12,000원 도달했으면 저는 전에 고점 라인이었던 18,000원까지 일단 목표 주가 보고 들어가셔도 된다. 대신에 다음 주 장이 많이 흔들릴 겁니다. 왜냐하면 AI 거품론 때문에 미국 장이 많이 좀 이 성장주가 주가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만약에 흔들리고 나서 12,000원 안착한다라고 했을 때는 스피어에 대한 관심 보여주자. 그리고 제가 어느 하나를 제가 하나 포인트를 잡냐면 수급입니다. 근데 지난 금요일 날이요, 외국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자, 우리 수급 확인할게요. 07 96 눌러서 스피어 수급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 3일 연속, 기관들 이틀 연속, 기관들도 이 12월 10일 빼면은 3일 연속이나 마찬가지죠. 대량 수급 들어왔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한 달 누적으로 보니까 개인 110억 매도, 110만 주 매도했을 때 외국인과 기관 합산 160만 주 샀습니다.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스피어가. 그래서 아마도 내년도 대형 섹터의 모멘텀을 제가 순서를 매겼을 때는 로봇 1위, 2위가 우주항공 관련된 스페이스X 관련주에 대한 테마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어서 이렇게 제가 스피어에 대한 종목 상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목표 주가는 일단 좀 높게 잡았어요. 18,000원, 그리고 12,000원 안착 시에 종가상 안착 시 접근 유효하다. 손절가 마이너스 15% 정도. 왜냐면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좀 일부만 잡아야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대응 전략 세워놓고 스피어 종목 상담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꼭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